영절 영절 이번 이번 영절 이번 영절 이번 영절 이번 하치 님날랐이요 나이스. 이번 볼게요. 이번 이 깨자 깨자. 아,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아, 돌려. 봐오세요어 이거, 이거 어. 쉽지 않네. 하나 땡겨가지고 하나씩... 다 아, 투광... 음, 검성포에 가능하면 검성 보고, 그게 아니면은 정령부터 보긴 봐야 되거든. 저 정령 들어오는 거 보면 뒤로 쭉 빠질 거예요. 저는 네, 우선이 두드려서 더 살펴보세요. 네. 수면 화살, 누구한테 할 거예요? 치우? 네, 수면 화살... 어, 아, 수면 화살은... 아, 수면 화살! 그그 그 치유한테 갈기고 정정 보자. 아, 제가 제가 그 뭐지? 역충작이 네. 없어가지고. 아 그, 그래요? 오케이. 네 공자를 자르는 용어로 쓸게요. 알아서. 그, 네. 말씀 드릴게요. 네, 아는... 그 점사 1번 가실 때, 2번 들어오는 거 보고 제가 알아서 아, 아, 잘라 드릴게요. 아, 네. 아, 떨려. 해카 캐요. 뒤에 해카 요 정령 한명 누우면은 바로 알려주세요. 네. 일, 이번 부활 잘 봐주시고요. 딜러분들 마이크 좀 해. 홍님 마이크 안 되시나? 갈게요. 독주, 독주, 독주. 지는 독주. 1번부터. 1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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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컷. 대바이 바로, 멀 바로. 습번다공절저 바로. 음. 넉백이요? 저 보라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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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 1 이번 보세요, 번 보세요, 번 보세요. 이번 보세요. 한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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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지슴 가슴 가어요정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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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가슴 아, 슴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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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슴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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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 살았으면 나 있어. 치은이 아 신속 사제거 신속을 썼거든요. 요번에 면제 타임이요. 오시면 바로 타고 오세요. 오분 한번 끌자. 한번 끌게 이거. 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삼 삼. 백구 1부터1부터1부터1부터 면제. 공자 공자 공자. 저정렬 돌이가 가지고 이거 침묵이에요. 야, 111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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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1 봐야 됨. 1 봐야 됨. 1 봐야 됨. 1안 되면 이. 1안 되면 이. 1안 되면 이. 면제로 버틸 수 있죠? 뭐야, 나왜 이거 아, 더 떨어짐. 이번 판 이것도 죽었어. 안 돼. 이번 보세요. 발 이번 보세요. 나니까저 바로 왔어요? 풀었어요. 이번 보자. 이번 게 아, 나상치이요 이번 볼게요. 이번 컷, 이번 컷, 이번 컷333 오른쪽, 4444, 5오4 4 5544, 5544, 5 5볼게 5544, 5544, 5544, 5544, 5544, 5 5번4 5이4 4 5544, 5544, 번 볼게요 이5 4번5번이4번5 4 4 5544, 5 5번4 5544, 이5 4 4 5544, 5544, 5544, 5544,

<목소리가> 아니라네. 애를 아니, 되게 4번 볼게요. 어, 아, 카카 나이스. 니라지 코액은 인식을못 하는데 되네. 여러분, 누가 티앙크에서 살성 공성 조합 안 좋다 그랬어. 잘하면다 돼. 우리 같이 들어오면 정령부터 녹이고 검성부터 들어면 <목소리가 두르면> 검성 <목소리가 두릉> 볼게요. 저유 되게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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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나 신호 썼데 2번 볼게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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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니다 2번 너무 가을이, 굉장히 굉장히 2번, 2번 봐요 앞공번 폭박 1 1 1 1아저풀어야저풀어 아아 나뭐에 터졌어 내가 찍어줄게 찍어줄게 내가 가면서 찍어줄게요 오케이 좀. 오케이 1번, 1번 봐주세요 1번 봐주세요 가봐 재울게요 시윤이 요가가 찍을게요 네프어 아, 네. 왔어요 바로 정물 정보 넣었어 나, 나 풀어줘야 되고, 1번, 2번, 번번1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충 3번 고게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게, 3번 하게, 번고게고번 하게, 번볼게요번번나 방방 번번연게나번스게 3번 하게, 3번 하한번 하게, 번 하게, 번 하게, 번 하게, 번 하게, 3번 번하번 하게, 번 하게, 요번번 하게, 번 하게, 번 하게, 고번번 하게, 3번 번번 하게, 번번게번번 엄청 두고 버리고, 오번다시 i 이 e I'm n m j u s 어 keep up. You come up. y o 요 fight, fight, f 게 g h t fight, fight. You take over. e v 육 n 고 v 번 n 번부터 n 번 v e n 공 v e n 절이고 이거. v e n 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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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v e 빠지고 e n 공절. 2번 이번 볼게, 2번 볼게요. 이번볼게어요검님 2번 2번. 2번. 2번 보자. 2번 저 방방. 3번 하긴 3번, 3번. 3번. 나이스. 4번 필. 저 5번 오케이. 끌고 가요. 아니아니그 맞짱까 맞짱까. 반제까 그냥 반제 깔았고. 아, 별 뜻이에요. 지금 시셔 돼요. 반제 깔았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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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잡았 <laughs> 맞짱 깔 깔았는데 계속 도망간다고 <laughs> 어, 이거 코에 q 해볼게 k on Ebuke, quick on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a 1 i 돌 i 1돌 h e r e p a d 절 Pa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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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a d a Pada, p a d 이 없고 d 번 Pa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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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d 아잇 1번 봐 1번 봐 1번 안 돼요? 안 되나? 저 잡아 1번, 있어요. 1번 미는 중? 컷. 아, 나 지금 바로 번봐 2번 봐 2번 봐 2번 앞에 있다 2번 봐 2번 봐2찍봐 2번 봐 2번 봐 2번 봐2 3 3 2번 봐 2번 봐 2번 봐 2번 봐 2번 봐 2번 봐2 오케이 3필 3필 재워도 돼요 침묵이야 okay, 번 k a 오케이. a y 어요 오케이. k 번 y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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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번 o 번 왔어. o 번 왔어. o 2번 y 2번, o 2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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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a y o 방 a y o k 번. y 6번 번. y okay, o k 번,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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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번 y okay, o k 번 y okay, o k 번 y o k 번 y okay, okay, o 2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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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2 루시 너야? 4 4 4 4 4 4 4 4, 4. 4번이요 안터진다 이거 1, 1 1 1 1 봐야 돼요 1 봐야 돼요 1 봐야 돼요, 1 봐야 돼요. 정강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정강 해주고 그래. 오케이 나이스 아나또불었다 1, 2번 공격 두다 빠진 2번으로 보시죠 2번으로 네 2번 보시죠 2번 1번 보시죠. 대역이에요 네 2번 볼게요 두다 빠졌어요 이거 저 영절 2번 볼게요 2번 그거 태고 오세요 타고 오세요 죽으신 분못 살려 중에 빠졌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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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1이고 이번 3번 볼게요 3번 볼게요 3번 볼게요 3번 볼게 공절 영절 다없어 지금 정령 안 봐도 돼요 저거 4 4 4 4 4 돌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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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릴게요 4 돌릴게요 4 돌릴게요 4 돌릴게요 4 돌릴게요 빠르게 4 돌릴게요 4번 피1 버리고 1번 볼게요 1번 볼게요 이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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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볼게요 1번 멀리 떨어져 있어요 1번 죽으신 분 오세요 그냥. 분. 그냥 1번 맞았어요 1번 맞았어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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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번 찍어, 일번 찍어, 일번 찍으라고. 형뒤 있잖아. 아, 안 되겠다. 3번봐야겠다 이거. 한번 3번 다시 볼게, 삼 번. 한번다 피. 한 번. 더 비일 커. 다 번. 오케이, 다번 볼게, 다번 볼게요. 2번 정 맞겠다 이거. 아, 아, 어, 맞네 이거 얘네 나 점사로 바꿨다. 응응응. 음, 음, 음. 아 근데 이거 검성은 제가 안 땡길게요. 웬만하면. 죄송해요. 어, 괜찮아요. 요번에 치유 신속 쓸게요, 호범님아벽안 나요, 호범님 혹시? 펼벽 이오 초. 오케이. 일 번부터 볼게요. 번부터. 저 강결이고 일번 타겟 두 아이고 일 번. 멀리 있습니다. 번 포에 딱 다시 정절 영지. 이번 이번 영지번영지2번 영지. 하치님날 나이스 나이스. 이번 볼게요. 이번 이깨자깨자 아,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돌려, 3번 빠르게, 3번 빠르게 공격다빠졌다 저거 3번 필, 4번 볼게요. 빠르게, 4번 빠르게, 4번 빠르게, 4번 빠르게 볼게요. 4번, 4번만 녹기죠 저희 나이스 4번. 5번 볼게요. 5번 볼게요. 퀸이 안 아무도 뛰지마. 안 뛰어봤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 점점 다 넘어갈게요. 이 번이 회피작이에요. 1번이 마저고 2번이 헬프작이에요. 기선 이번에 균안 쓰셨죠? 쟤네랑 저희랑 반대로 돌아요. 이번 저희 균탐. 안 갈게요, 안 갈게요, 안 갈게요. 1번부터 6번! 6 o 6 y 6 u 6 o 됐고. 1번부터 1번부터 1번부터. 압공절이야 이거. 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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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 1번부터 빠르게. y 번 필. 아, 저직 you, you, y o 이 y o 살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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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번 y 번 u 번 o 번 y 번 u 번 o 인님 o u y 요호범님부 y 아니, you, y 컷 u 컷 o 컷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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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천천히 보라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올려도 되요고고고오고오고오고 오케이 3번부터 3 3 3 3 3 3 복과 3 3 3 3대고1 1 1 1 1 1 1 1 3, 아, 공절아공절주님 하는 중 하는 중 나이스 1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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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들어오는 거 보고 나 직변 오케이 확인 확인 1컷 1컷 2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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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피 1 2피 1 오늘 렉컷컷컷3 3 3 3 3다다다다4 가볼게요 오버 컷컷컷 나이스 뉴스 주세요 태가 맞으면 다 켜주세요 갑니다 오! 1번부터 볼까요 1번부터 1 대상이 너무 1번 2번 2번 목 뚫어 목 뚫었다 컷컷컷3 3 3 3 3아 검정님 전보전보전보 내가 줬어 뒤에 뒤에 신겼어요 5번 봐 5번 5번 봐 오버 나 방방수와. Good, good, good. Jung's Aram. Drujiba, d r u j 들 b a Drujiba, d r u j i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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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u j i b a Druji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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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r u j i b

이번에다 쓸게요 네고쳐주세축 네, 네. 올렸어요 뭐 되는 거 올려주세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1번부터 1번 1번 강보 없거든? 1번 끌어볼게 1포획 1포획 1컷 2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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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끊어요 아이스 2, 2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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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볼게요 3컷. 3컷 5번 뛰고 가볼게요 5번 6번리 뛰네 이번에 4컷 <laughs> 안녕하십니다 안녕하세요다 네, 퀘하시죠 네, 네, 아, 뭐, 뭐 없죠, 저희? 맞네요 뭐가 그렇게 열 받았어 제가 어그사 먹어볼게요 태지충 2딜 해보세요, 저거 오글, 최대한 먹어볼게요 이래저래, 퍼. 제가요? 오케이, 오케이. 힐리리리딜리리리리리리리고 죽어 오케이 <laughs> 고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습니다 <laughs>